돌아온 햄튜브.
우리 집이 제가 직접 한 땀 한 땀 지었거든요. 약간 좀 그 스타트업 기업 같은 멋있는 건물로다가 이렇게 지었습니다. 멋있죠? 집안의 인테리어도 제가 직접 했거든요. 자, 이거 인형들 좀 보세요. 멋있지 않나요? <laughs> Never mind, I'll find someone like you. 자, 콘서트장에 온 것만 같은. 내가 마치 아델이 된 것만 같은. 딱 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눈사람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공간 활용력 제로 윌리엄 내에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알바 잡을 구할 수 있어요. 코코넛 밀크는 진짜 우유인가? 사진? 문제 artist? 나만의 마히마히? 이거 급여가 제일 세다, 이게. 이걸로 해보자. 나만의 마히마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근데 얘는 언제까지 이렇게 위장을 하고 있는 거지? 또 어색한 것 같은데? 좀 친해져 볼까? 열받게 하기? 검사기로 겁주기? 내 호감이 올랐어. 둘 다 이상해. 아, 이거는 내가 해가지고 해야 되는 건가? <laughs> 아, 무서워. 얘 이렇게 그냥 가만히 <laughs> 서 있는 거. 뭐라도 좀 해. 어떻게 너무 무서워. 사이렌의 자장가? 뭐야 이게? 다 재우는 건가? 나 사이렌인가? 인어라 가지고 자장가를 불러줄 수 있구나. 어? 자장가 부른다. <laughs> 뭐야? 방금 그게 부른 거야? 둘 다 이상해. 대실패. 다른 심에게 물고기를 잡아주겠다고 해놓고 약속을 어긴 것은 너무했습니다. 아, 내가 물고기를 잡아서 갖다 줬어야 되는데. 아, 그렇구나. 몰랐지. 안 할 수도 있지. 어이없어. 꼽주네, 저렇게. 저런 식으로 꼽주는 게 어딨어? 나 돈 많아. 왜 이래? 참. 드디어 얼굴이 이렇게 나오네. 곰이 아니었습니다.
네?
너 그거 설마 먹으려는 거 아니지? 아, 버릴라고? 한번 먹어봐. 먹어봐. 한 조각 집어봐. <laughs> 한 조각 집어보라니까? 어떡해! <laughs> 먹네. 와, 시킨다고 먹냐? 아, 개웃기다.
살려주세요.
먹고 또 먹어, 알았지? 한 판 다 먹어야지. 또 먹어! 저러다 죽는 거 아니냐고요? 에이, 그런 걸로 안 죽어. 그런 걸로 죽었으면 난 진작에 죽었어. 2018년 11월 14일까지. 알몸대기도 있네? 우쭈쭈. 깜짝이야. 씨. <laughs> 잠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초록 색깔 이거 내 다리야?
맞아.
너무 공포스럽잖아. 잼지사이 강아지. 착각. 깝싸지 마. 알았어, 나 알몸이야. 깝싸지 마. 이거 나 치워. 그럼 얘도 알몸으로 될 수 있나? 헉, 사과하기 할 수 있네? 미안해. 네가 너무 못난 게 미안해. 알았냐? 헉, 어떡해. 어떡해, 알몸으로 컴퓨터야. 너무 싫어. 저 의자에 다 닿을 거 아니야. 너무 싫어. 상점 구입하기. 부지를 구입한 다음에 여기다 상점을 만드는 건가? 꼭 성공해서 골목 식당에 나와야지.
뭔 소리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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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내가 또 어리석은 짓을 한 건가? 디자이닉하게 좀 다양한 디자인의 식탁들을 놓고 의자도 좀 다양하게 이런 거 잘 꾸미거든요. 우리 집 아시죠? 기가 막히게 꾸며놨거든요. 이거 그 외계인 마을에 있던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인테리어적으로다가 좀 괜찮다. 그죠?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 이런 거.
한국의 제나마블스를 꿈꾸는 그녀의 임시전시장이다.
그치, 그치. 햄라 마블스. 여기다가 디자인적으로 완전 미래지향적이고 좋다. 이 마네킹들을 따라가시면 계산대가 나옵니다. 유아끼리 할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노 어른존 만듭시다. 노 키즈존. 저리 비켜. 노 어른존 만든다. 14세 이상 출입금지. 청소년이랑 어른은 안 돼요. 저학년만 앉을 수 있어.
그릴 어디다 놓지? 그릴 여기다 놓자. 손님들 식사하는데 눈 따갑게 <laughs> 저기다가 놓고. <laughs> 진짜 골목 식당에 나올 것 같다고? 그것이 저희 카페가 지향하는 바입니다. 빠른 구제, 빠른 갱생.
뭔 소리지?
우리 가게 <laughs> 오픈했어요. 여러분, 우리 가게 오픈했어요. 신장기업인데. 신장기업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 새끼들아. 여러분, 우리 가게 오픈했어요. 이 새끼들아. 오! 잠깐만, 이렇게 방으로 파네. 아, 이런. 왜 이걸 이제 봤을까? 아, 이런 것도 이렇게 파는데. 참. 카페 화장실 멋있죠? 이쁘다. 고양이 화장실도 있어요. 정말 좋죠? 우리 카페에는 아주 멋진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새끼들아. 물건 가격 <laughs> 폭리 마이너스 100% 마진율? 폭리. 물건마다 판다고 해야 된다고? 아, 진짜?
무엇을 파시나요?
판매용으로 지정. 아, 이렇게? 아, 뭐 이건 벼룩시장이나 다름없는 거 아니에요? 이런 것도 의자 같은 것도 다 내가 이럴라고 <laughs> 꾸몄나? 나는 사업하면 안 되겠다, 그죠? 만들고 있는데 팔아버렸어.
오픈 기념 폐업 세일 싸다 싸.
<laughs> 왜? 다 팝니다. 계산만 해주면 당장 살게요 라는데? 아, 미안한데 지금 가게 문 닫았거든? 자! 가게 원래 박수 칠 때 떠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장사가 가장 잘 될 때 떠나기로 했습니다.
뭔 소리지?
뭐야, 여기 아직 남아있네? 와! <laughs> 와, 여기 뭐 하는 데야? 이제 이 사람이 주인인가? 이제 이 사람이 주인, 와, 이 사람이 주인인가? 이봐. 이번에 새로 오픈하셨다면서? 하, 이 자리에 내가 장사해봐서 아는데 어려울 거야. 비 오게 할 수 있네? 대박. 비 온대! 어떡해. 어떡해. 날씨가 이렇게 안 좋아서 어떡해요? 아유, 이 냉장고, 아유, 다 고장나겠다.
<laughs> 갇혀있네! 어떡해, 어떡해. 너 살인했지? 안 했어. <laughs> 솔직히 말해. 찔렀어. 얘는 이거 안 먹나? 인간 음식이 안 먹나? 먹네. 네가 했으니까 다 먹어야지. 남기면 안 되는 거 알지? 깼어? 이거 먹어. 컵케이크 먹어. 내 음식 남기는 거 못 보는 거 알지? 이거 다 먹어야 돼, 알았지? 어떻게 이것도 얘 진짜 계속 챌린지 하는 거 같아, 어떡해? 둘 다 <laughs> 챌린지 하고 있어. 왜 변기가 여기 있어? <laughs> 지금 와서 이 방 왜 이래? <laughs> 이 방 왜 이래? <laughs> 이 방 이상하잖아. 이게 뭐야?